GTX-C 천안역 확정 이십팔 년 준공 예정. 역세권 랜드마크 힐스테이트 천안역 스카이움 아파트 앤 오피스텔 전실 복층형 오십구 타입 분양 마감, 팔십사 타입 분양 마감. 회사 보유분 특별 분양. 일. 오피스텔 팔십 실. 마지막 삼억대. 이. 아파트 백십사 타입 선착순 동호지 정중.
지티엑스씨 노선 천안 연장 확정. 힐스테이트 천안역 스카이움 관심 기존 노선에서 수원 천안 아산까지 오십오 킬로미터 연장 확정. 천안역 인근 단지, 지역 내에서도 높은 시세 기록하며 인기.
박상돈 천안시장은 일월 이십육일 시청 브리핑실에서 브리핑을 열고 수도권 광역급행철도를 맞이하게 됐다며 천안시 발전에 큰 획을 긋게 되는 소식을 전하게 되어 기쁨과 반가움이 더 크게 느껴진다고 말했다. 이런 가운데 천안시 부동산 시장도 대형 호재에 맞춰 들썩이고 있다고 한다. 무엇보다 지티엑스씨 노선 예정역인 천안역 인근 아파트 시장이 눈에 띄게 활발해지고 있다. 실제로 일부 부동산 관련 커뮤니티에서는 지티엑스씨 호재로 천안역 인근 부동산은 시장에 관심이 집중되고 있으며 지금 투자하면 상당한 수익을 낼 수 있다는 내용이 올라오고 있다. 프리미엄 지티엑스씨 천안역 확정, 천안역 도보 역세권, 천안 역세권 국가시범혁신지구 도시재생 뉴딜사업 개발 호재, 중부권 동서횡단철도 추진 중, 천안역 청주공항 복선전철 이십구 년 개통 예정, 천안역 스타트업 타운 일 차 완공, 이 차 이노스트타워 오 년 준공, 천안 최고 높이 사십구 층 스카이라운지 조성, 비규제 지역 프리미엄, 명품 학군을 자랑하는 학세권, 전매무 제한, 힐스테이트 브랜드 파워.
천안역 개발 호재 첫째 철도망 일. 지하철 일 호선 운행 중 이. 장항선, 경부선 철도 운행 중 삼. 지티엑스씨 천안역 확정 사. 이십구 년 천안 청주공항 복선철도 확정 역세권 개발 호재 일. 천안역 이십육 년 증개축 준공 예정 이. 천안역 주변 국가주도 도시재생 뉴딜사업지 개발 중 삼. 천안천 복합환승터미널 확정 이십육 년 준공 예정 사. 천안터미널, 경부고속도로 천안 아이씨 인접 오. 신세계백화점, 이마트, 극장 인접 학세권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도보 통학권.
팔십사 엠이 복층 오피스텔 플러스 테라스 플러스 가전무상 플러스 중도금 전액 혜택 지티엑스 천안역 선점하세요.